아니겠어? 수도사 뭐 이런 거는 뭐 당연히 좋은 거고, 그런 얘기도 꺼내지 마세요 그냥. 어, 수도사 이런 건 뭐 당연히 좋은 거고, 그냥 진짜 원초적인 뚜벅이들 중에서는 런구 괜찮지. 음, 가보도록 합시다. 스크림이요? 스크림은 잘하면 좋습니다. 어, 잘하는 막 그런 자신감 있는 거 아니면 너한테 맞아라. 갇혔네? 가위바위보 게임 한번 해보자. 가위바위보! 까비. 어? 질러? 질러? 지르는 거 맞아? 간다. 능력 쓸 거야. 능력 쓴다 했다 나. 능력 쓸 거야? 안 쓸 건데? 데드하드? 없으면 죽고. 자, 이 친구 드는 척하고 가서 때리려고 했는데, 자, 이 친구 들고 어쭈. 바로 뒤에 있는 발전기 돌리고 있어요. 원감 빵. 이칙이잖아. 어, 한 명 어디 갔어? 그렇지. 한 대. 저만큼 이만큼 발전기가 돌아갔는데 혼자 더 도망가고 혼자는 한 명은 숨어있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 박을 필요가 없겠죠. 여기는 구조물에 판자가 없기 때문에 그냥 따라가면 됩니다. 아무것도 없을 때는 그냥 따라가. 근데 뭐가 있을 때에는 같이 따라가. 아니, 이거를 받고 따라가. 알겠죠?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따라가요. 이렇게 따라가. 근데 창틀 넘을 거야? 못 넘지 이러면. 그지? 다시 풀어. 다시 박아. 박아놓고 가. 못 넘잖아. 데드하드? 빨리 써봐. 깜찍하게. 없으면 죽어야지. 이런 식으로 잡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이 친구 들고 다시 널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넘어봐. 넘을 수 있다면 말이지. 하하. 약간 이런 전략이에요. 삼각두는. 아시겠죠? 심리전 완전 사기꾼이지. 바로 차놓고. 자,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왼쪽으로 안 왔어. 그럼 오른쪽으로 갔다라는 거예요. 그럼 오른쪽으로 갑니다. 반대로. 오잖아. 그지? 얼마나 개꿀이야. 한대 공짜 타격. 어? 근데 너 말고 팽민이 어디서 뭐 하고 있니? 여기 있네. 일로 와. 그 돼지 때문에 지금 치료 또 다 까이잖아. 자, 이렇게 가. 갔다가 나갈 때 타격. 데드하드 빠졌죠? 자, 따라가겠습니다. 어쭈. 돼지 때문에 안 돼. 어, 어 일로 가? 일로 가. 데드하드 빠졌는데 일로 가? 넘어봐. 넘어보라고 이 자식아. 능력 안 쓰고 바로 타격. 얼마나 개꿀입니까? 그죠? 칼찌 있을 수도 있잖아. 그냥 보내버려.
자, 이렇게 보내버렸어요. 그럼 팽민이가 어디 갔을까? 나한테 가장 먼 곳으로 갔단 말이야. 큰 집이에요. 그냥 큰 집으로 가고 있으면 돼. 내가 이거 딱 하고 나서 저거 봐, 살렸잖아. 큰 집에서 살렸지. 그럼 저 친구 어디 간지 또 봐. 오른쪽으로 안 갔잖아. 그럼 왼쪽으로 간 거란 말이야. 그럼 왼쪽으로 가요. 여기 있잖아. 신음소리 얼마나 잘 들려, 그지? 따라가. 안녕? 만났네. 데드하드. 없으면 죽고. 자, 이런 식으로 이 친구 막걸리죠. 자, 이 친구 들고 바로 또 갈고리에 널어주면서 이 친구를 완전히 게임에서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떻게 각도 어때요, 여러분? 여기 또 치료하고 있었네? 돼지 때문에 치료 지금 안 한 거 봤잖아. 소리 들었잖아. 그럼 그냥 가? 그냥 따라가야지. 들어가? 들어가면 죽어야지. 자, 이런 식으로. 사진 속 너를 불러도 보고 너를 만져도 보고. 각도 디엘씨 사러 갑니다. 아니, 그렇다고 또 바로 또 구매하지 마시고 이 살인마도 보고 저 살인마도 보고 하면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 숨어있는 거 딱 보이잖아. 엉덩이 왜, 왜 이렇게 토실토실해. 일로와. 딱 대. 엉덩이가 그래. 예측자 한번 갈겨봐. 맞았네. 개꿀이잖아. 그러면 자, 여기서 따라갑니다. 자, 여기 따라가요. 근데 꼽고 따라갑니다. 그럼 판자 내릴 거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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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려도 죽어야지. 자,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겁니다. 여기서 그냥 보내요. 가. 호자 앞에 있으니까 호자 하나 꺼주고 뽑았네. 요렇게 되는 겁니다. 발전기가 오발전기예요. 저 오른쪽 한 명 뛰고 있잖아, 그지? 어. 한 명은 그러면은 이쪽으로 안 뛴다라는 거예요. 그럼 왼쪽으로 갔다라는 거야. 일단 이 친구 빨리 한 명 보내. 비공조야? 비공조야? 한 명 저기 빼잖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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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방금 봤죠? 팽민이. 일로 와봐. 한 대 맞고. 올킬을 하고 싶어. 그럼 가야지. 그럼 가야지. 하지만 기회를 또 줘야죠. 우리 친구 또 개구 탈출할 수 있게끔 희망을 주자고요. 아시겠습니까? 저기 갈고리에다 널어주고. 어, 근데 저기 있었네. 방금 능력 밟고서 방금 전에 두근두근 했거든요. 방금 두근두근 했던 거는 저 친구가 능력을 밟아서 두근두근 했다기보다는 저 친구의 심장 소리입니다. 음, 너무 무서운 거죠. 너무 무서운 거예요 지금. 한 대 넘어? 바로 살릴 수 있잖아. 깨지 마. 이러고 가. 밝은 귀로 다 보이잖아, 그지? 꼽고 가. 살렸어. 그럼 때려. 따라갑니다. 일로 갔군요. 어쭈. 일로 갔네. 넘어? 못 넘지. 내가 이러고 따라가는데? 이걸 넘어? 죽어야지. 어쭈 데드하드. 잘 썼죠. 죽었네? 이러면? 다시 이거 타격. 마무리. 다시 이거 들고! 오발전기에 삼각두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널어주고. 자, 아...
아, 저 물음표, 저 갈고리 저 친구가 그거였네. 의미가 나 두 번 누우면 뽑을 거야. 그런 의미였구나. 보내고 마무리. 아, 난 또 두 번 죽으면은 뽑을 거야. 이런 의미로 갈고리가 두 개였네요. 음. 이 세 명 합친 점수가 나랑 비슷하네. <laughs> 재밌었습니다.